아, 지금 에기가 실종됐다는 제보를 받고 지금 학동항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아침부터
예.
김민수님과 바다에 나왔습니다.
아, 어떤 에기입니까, 그게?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컴퓨터 음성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네.
무늬오징어 루어낚시 중 바닷속으로 손실된 에기를 찾으러 나왔습니다.
에기를 지금
금오도 스쿠버 다이빙샵에서 제작 지원해 주었습니다. 물속으로 고고싱 해보겠습니다.
자, 물속으로 한번 출동 한번. 아, 아, 지금 장비를 모두 스쿠버 장비를 모두 착용한 상태인데 어디 쪽으로 지금 진행하실 예정인가요?
멋진 다이버로 변신한 민수씨.
예.
바람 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안 들리네요.
아, 여기 티티피죠?
티티피 주변 위주로 탐색하면서 에기가 어디에 어떻게 걸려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티티피 쪽에 실종이 많이 됐다고 이렇게. 예.
최대한 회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강 중인 민수씨.
요리 버거 저리 가자.
물속 쓰레기를 줍고 있는 그린다이버 민수씨. 이곳 학동 연안에는 해조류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무늬오징어 산란장으로도 유명하다. 불러도 대답이 없는 민수씨. 앞만 보고 가는 민수씨. 에기 발견해서 부른 건데 어딜 바삐 가시는지. 첫 에기 발견 기념으로 김민수 씨의 노래 듣고 가겠습니다.
언제나 내게
내가 발견한 에기로 처음 발견한 것처럼 열연을 진행 중인 민수씨. 누구보다도 바다애섬 채널이 잘 되길 바라는 민수씨. 눈물이 앞을 가린다. 떨군 에기는 많은데 왜 개똥도 안 보이는 걸까? 뭔가 발견했다. 메탈 지그구나.
오케이.
여러분 아시나요? 김민수 씨의 꿈은 가수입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바쁘게 사느라 꿈을 잊은 채로 살고 있지는 않나요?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전 좀 맞아야 해요.
개통발에 불시착한 녀석을 발견했다. 개통발에 걸려서 좀처럼 나오지 않는 에기를 꺼내 연장을 꺼내는 민수씨. 최선을 다해서 찾는 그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보이는 것처럼 바닷속에는 개어구들이 태반이다. 이런 곳을 집으로 삼아 사는 쥐치 너무 아름답다.
망할 날이 어두워지고 있다. 공기도 얼마 남지 않았다. 어둠의 다크니스가 우리가 물 밖으로 나가야 함을 일러준다.
아, 지금 출수를 했는데요. 아,
알긴 한지 오늘 따은 것만 한 다섯 마리 정도가 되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생각보다, 예, 아,
에기가 떨어지고 나면 그 조류에 의해서 흘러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오늘 찾은 에기는 이따가
들어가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 지금 해도 졌기 때문에 안전하게 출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물속에 들어가 보니까 쓰레기도 많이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막걸리병도, 예.
어, 막걸리를 누가 먹은 제도 막걸리 같은 조금.
준비됐어? 까볼까?
아, 야마시타인데.
야마시타입니까?
야마시타네.
와이사에
와이사의 야마시타. 아, 두 개 다 야마시타 같습니다.
야마시타, 야마시타입니까?
자, 일단 한 눈을 보니까 있을지.
주인을 찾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제 주인을 찾기 위해서, 아, 이것도, 아, 이것도 개방을 해야죠.
예. 예.
이쪽에는 쓰레기를 위주로 담았습니다.
예, 쓰레기.
아, 저희 이 목적은 그 쓰레기,
아, 아, 누가 맥주를 먹고 바다에 버린 건지 아니면 육지에 있던 게 바다로 날아간 건지 모르겠지만, 개도 막걸리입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지금 막걸리가 지금 어, 아, 싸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뭐라고 있어?
막걸리 있는가? 새 거 아닙니까? 아, 예. 아, 바닷물입니까?
아, 바닷물이.
아, 너무 늦게 구조를 해서 지금 껍질이 지금 다 벗겨져 버렸네요.
아, 지금 사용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 지금 이거는 어떻게 된 상황인지 곰팡이가 수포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아, <laughs> 주인을,
불쌍하네. 보통 이게 지금 나온 수심들이 거의 육 미터권에서 다 나온 애기들입니다.
예. 아유,
육 미터 정도에서 내려갔을 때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육 미터에서 많이 걸리니까.
통장 잔고가 자꾸 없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예.
맞죠? 뭐 어제도 돈 많이 쓰셨죠?
아예 돈, <laughs> 돈 많이 썼습니다.
아, 돈을 아껴야 되는데, 그죠?
예, 봐야 되겠네요.
지금 이거는 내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요거 갈치, 아, 이거 갈치도 잘 모르는 거겠.
아, 주인을 일단, 일단 주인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 얘기하다 말았는데, 이거는 저희가 한 이 주 정도 보관을 하고 그 주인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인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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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어떤 컨텐츠로 뵐까요?
아, 다음에는 지금 오늘 말고 어, 이제 시즌이 끝나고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예. 예. 아, 시즌 끝나고, 아, 수확하는 걸로.
이제 많이 뜯겼을 때, 아, 수확이 아니라 이제 회수, 쓰레기 회수.
<laughs> 회수, 구조. 이런 힘든 시기에 금오도를 찾아주는 angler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갈치나 잡으러 다녀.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맥주 같은 거 마시면 바다에 버리지 마시고.
예. <laughs> 예. 예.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먹지. 그 김치찌개 끓여갖고 밥 먹자 이거.
그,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어...
이거 더 들어가요.
김치찌개 있어. 밥 먹으려고. 이거 후식 전식이야.
지금 에기 구조 활동, 아,
밥이 없어요.
눈이 이렇게 빨개.
조용 좀 해봐 좀.
울었어?
애, 제 에기 구조 활동을 마치고 지금 열무 국수를 지금 준비해서 지금 드시려고 하시는데, 예,
아, 지금 어. 지금 들어왔는데 이거 지금 맛있는 열무국수가
들어왔는데.
예, 많이 됐습니다.
마련이 돼 있네요. 아, 이거 먹어. 야, 이씨, 그, 지금 먹으면 어떡해 지금. 아, 지금 같이 먹어야지.
<laughs> 아, 몹시 지금 배가 고픈 나머지
음.
아, 지금
먼저.
와, 맛있다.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다.
맛있습니까?
아, 진짜?
응.
아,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맛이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아, 이거 먹고 자,
어,
홍수 만들었다고요?
자 오늘 고생해 오, 고생한 그, 그 뭐야,
네.
박선장.
아니 뭐라 그래야 되냐. 오늘 선장이 아니지.
박, 박 프로듀서.
아, 박 프로듀서님, 박 피디님께
박피디, 박피디.
아, 예. 아, 여기 있구나.
오늘 박 피디님 많이 드세요.
아, 예.
계란 두 개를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에기 두 개 찾았으니까, 지금, 네.
많이 드시고 다음에 또 어, 좋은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네? 아, 이거 또 먹고 김치찌개도 있습니다.
아, 이거, 아, 형수, 오, 비주얼이
와우. 이거,
이거 살짝 끓여야 돼, 끓여, 그건 끓여야 돼, 끓여야 돼.
묵은지에다가, 아, 기가 막히네요.
아, 이건 끓이려고 지금 그 밥을, 밥을 또 먹기 위해서 국수 좀만 먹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연구소는 항상
다음에는 어떤 컨텐츠로 찾아뵐 예정입니까?
갈치낚시?
저요?
예.
잘 모르겠어요.
한번 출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기회만 되면은 언제든지.
예, 알겠습니다.